안녕하세요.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달바글로벌입니다. 달바글로벌이 신고가를 돌파한 당일날 실적이 발표가 되면서 단시간에 마이너스 21%까지 하락을 합니다. 여기 분봉 차트를 보시면 넥스트레이드에서 1분 만에 마이너스 11% 하락, 그리고 다음봉에서 마이너스 10%, 그러니까 단 2분 만에 마이너스 20% 하락이 나옵니다. 달바글로벌 시총이 거의 3조 원대예요. 전 달바글로벌 이렇게 떨어질 때도 결국 여기 넘을 거다라고 계속 얘기를 해드렸었거든요, 멤버십 분들한테. 그 이유가 뭐냐면 얘가 가지고 있는 섹터 자체 애들이 거의 다 이런 식으로 갑니다. 대표적으로 파마리서치, 얘도 지금 신고가를 또 뚫었어요. 계속 갑니다. 제가 이거 멤버십 분들한테 사라고 추천한 게 30만원이에요. 30만원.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추천을 해서 벌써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다섯 달 다 돼가는 시점에서 100% 수익이 이미 넘고 있는 시점이고, 유튜브 유료 영상에서도 보시면은 제가 5월 8일날 이 종목을 추천을 드렸거든요. 5월 8일이면 여기입니다. 38만원인데 지금 벌써 거의 두 배 다 돼가죠. 여기 나와 있습니다. 추천한 거. 시총이 조 단위가 되는 이런 대형주에서 이런 식으로 2분 만에 마이너스 20% 떨어지는 게 흔한 일은 아니거든요. 우리는 이걸 낙주라고 해요. 낙주. 떨어질 낙. 근데 이 낙주에서 주의해야 될 사항이 뭐냐면, 이게 진짜 악재가 동반돼서 하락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커다란 이슈가 없는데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오면은 대부분 반등이 나옵니다. 저는 이거 일단 고라니 주식님한테 배운 기술이거든요. 고라니 주식님이 매매한 거 이렇게 올려주셨더라고요. 보면은 평단가가 20만 3천원, 거의 3억 정도 들어가서 마이너스 2천만원 찍히는 게 600만원 수익으로 이렇게 전환을 합니다. 이 600만원 수익이 아니죠. 200만원에서 600만원 수익이 됐으니까 400만원이 된 거죠. 사실 손익비가 좋은 매매는 아니에요. 마이너스 2천만원까지 찍혔던 게 뭐 400만원 밖에 수익을 못 본 거니까 손익비가 나쁜 건데, 이게 왜 그러냐면 아마 떨어지는 와중에 잡으셨을 거예요. 20만 3천원 딱 여기거든요. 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떨어질 때 잡았는데 여기서 더 빠진 거죠. 여기 더 빠진 게 몇 프로 빠졌냐면 이렇게 빠진 거죠. 딱 여기네요. 20만 3천원에 잡았는데 더 빠진 거예요.
근데 좀 이해가 안 되는 포인트가 뭐냐면, 제가 배울 때는 하락 중인 거는 쉽게 잡아 들어가지 말고 하락이 진정되고 전환이 될 때 잡아 들어가라고 저는 배웠고 실제로 매매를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왜 여기서 잡아 들어간지는 모르겠어요. 저라면은 이 양봉이 들어갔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하락이 진정되고 양봉이 나왔을 때 들어갔고요. 여기서 사실 큰 폭으로 반등을 저는 보합까지는 해줄 거라 기대를 했어요. 그래서 한 여기까지는 올라와 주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는데 못 가더라고요. 금요일 오후인 것도 한몫을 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8% 정도 수익을 내고 마무리를 지었어요, 저는. 자, 그럼 이렇게 떨어졌는데도 겁없이 들어간 이유에 대해서 이제 납득이 가게끔 설명을 드려야겠죠. 자, 일단 이 공시 내용 때문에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매출액은 예상치를 웃돌지 않았습니다. 영업이익이 일단은 예상치보다 마이너스 19% 낮고 순이익이 예상치보다 마이너스 20% 낮아요. 간단하게 얘기해서 얘네가 손실을 보거나 적자를 본 기업은 아니에요. 근데 주가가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크게 상승하는 걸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는데, 제가 일단은 예상치보다는 낮지만 적자가 아니라는 점, 그리고 역대 최대 매출이라는 점을 주목을 했어요. 기대치보다 낮아서 떨어지는 거에 마이너스 20%는 너무 가혹하고 말도 안 되는 수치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들어갔고, 멤버십 분들한테도 제가 보여드립니다. 마이너스 19만원일 때 와, 말도 안 된다. 말도 안 되는 하락이거든요. 근데 2조가 넘어요. 시총이 3조에서 4조 웃도는 애가 마이너스 20%로 2분 만에 떨군다. 이거 자체가 일단은 말이 안 되는 시나리오라고 판단을 했고, 왜 떨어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적자가 아님에도 실망 매물이 나오고 있다. 그래서 들어간 거 여기 보여드리고, 들어갔으니 들어간 이유를 설명해 드려야겠죠. 네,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낙주 들어갔다. 수익 나옵니다. 실적이 기대치 미만인 건 맞지만 적자가 아닌데 이 정도 하락은 과하다고 판단했다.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거 보여드리기 전에 설명했던 내용이랑 똑같죠. 그래서 하락하는데도 들어갔습니다. 2% 수익 중이고 일단 리스크는 있으니 빠른 탈출하겠다. 자, 제 판단은 이런데 이 정도 실적에 이 정도 하락은 과하다는 게 제 판단인데 시장이 그렇게 안 받아들이고 얘 하한가까지 밀어붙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건 아무도 모르는 내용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을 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19만 6,500원일 때 매수한 걸 보여드렸는데, 자, 20만 6,500원일 때 저 따라 보고 사신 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왜냐면 아, 우리를 가르치는 강사님이 사셨는데 이건 수익 보겠지라고 따라 살 테니까요. 그래서 따라 사신 분들 수익 내라. 8% 수익.
자, 그래서 한 이쯤에서 수익을 내라고 한 겁니다. 이쯤에서. 저 분할매도 하려다가 여기서 더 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빠지더라고. 솔직히 저도 그때 속으로 그랬어요. 아, 이거 아까 여기서 못 판 게 좀 아쉽나, 여기서 던져야 되나 싶어서 일단은 20만원 지키는지 좀 보자 했는데 20만원 지켜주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다시 여기에 올라올 때, 그래 금요일이니까 그냥 여기서 털고 더 가면 내 거 아니다, 뭐 올라가더라도 월요일날 매매를 하자 라는 생각으로 여기서 정리를 다 했어요. 그래서 혹시 좀 더 갈 수 있을까 기다리다가 나눠서 팔다 보니 셀이 두 개가 찍힌 거고요. 저는 이 종목은 결국엔 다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디까지? 247,500원은 또 뚫어줄 거라고 봅니다. 여기 한 달이 걸린 이 시간 동안 다시 반등을 해줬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우상향하면서 얘는 점진적으로 올라갈 것 같아요. 일단 파마리서치 얘랑 같은 섹터고, 얘도 뭐 중간중간에 고비는 있죠. 근데 꾸역꾸역 신고가를 다 뚫어주고 있어요. 달바글로벌도 저는 결국엔 이렇게 갈 종목이라고 봐요. 뭐 목표가를 얼마까지 책정을 하겠다는 아직 잡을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저는 현금 있으신 분들은 이 종목 달바글로벌 좀 길게 들고 가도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얘 해당되는 섹터에서 뭐 실리콘투 얘도 보시면은 자, 큰 폭으로 상승하고 조정폭을 거쳐서 다시 오고, 얘도 결국 갈 거라 생각해요. 그러니까 얘네 섹터 자체가 지금 다 이래요. 분위기가 좋습니다. 굉장히 제가 되게 우호적으로 보고 있는 섹터예요. 그리고 또 여기에 같이 묶여있는 섹터 누군지 아세요? APR. 저 이거 10만원부터 멤버십 분들한테 사라고 했던 거거든요. 지금 올라가면 계속 신고가죠. 얘 더 갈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이 비싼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제 주력이 신고가 돌파 매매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초보들이 봤을 때는 와 너무 비싸다, 사기 부담스럽다, 이제 떨어지겠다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서 더 간다고 하는 애들은 대부분 더 갑니다. 대표적으로 풍산이 그랬고요. 그 다음에 방산주도 제가 추가 상승 더 나올 거라고 얘기하고 다 신고가를 더 뚫었어요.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뭐 75만원대 100만원 갈 테니까 주변 지인들한테 정보 주고 이 정보로 나중에 수익 얻으면 뽀찌 받아라. 이거 무조건 100만원 간다. 100만원 갔죠? 제 과거 영상들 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여기선 공개할 수는 없지만 제가 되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섹터가 하나가 있어요. 지금 섹터가 아니지, 종목이지. 지금 기준으로 저는 한 300% 정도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하는 종목이 하나 있는데 내일 움직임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 친구는.
그래서 일단 달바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 돌파 매매를 계속 해주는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거 홀딩하고 있는 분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근데 2분 만에 더군다나 시장에서 이제 눈을 좀 차츰 떼는 시점인 4시 8분 넥스트레이드에서 이렇게 2분 만에 마이너스 20% 이상의 하락을 보여줌으로써 이 기존 주주분들이 이 종목 어떻게 움직일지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달바글로벌은 뭐 수급이 좋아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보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외국인이 왕창 들어오고 기관이 왕창 들어와서 주가가 이때까지 왕창 오르고 그런 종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일단 여기서 주가를 추가로 더 안 빼잖아요. 그것부터도 이미 의도가 드러난다고 봅니다. 자, 여러분들이 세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저 위에서 팔아야 돼. 지금 주가가 20만 4,500원인데 내가 매도하고자 하는 목표 가격이 30만원인데 개미들이 자꾸 던지면서 주가를 하락시켜요. 그럼 내 입장에서 이 주가를 들어올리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자금이 유입이 돼야 되는데 그걸 보겠냐고요. 그래서 그런 거 안 하려고 주가가 이렇게 부양돼요. 더 못 빠지게 지켜줘야지 나중에 이거 밑으로 더 빠졌을 때 다시 들어올릴 때 들어가는 돈을 막기 위해서 여기서 작업치고 있는 게 이런 횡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 단타 칠 때도 그래서 상승 지지 차트라고 해서 이렇게 상승하고 지지하는 애들, 아 이거 의도적으로 자리 지킨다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는 포인트에서는 이런 반등이 나와서 매도를 하곤 합니다. 물론 이 종목이 영원히 오를 수는 없어요. 여러분들 영원히 오르는 주식은 없거든요. 뭐 지금 제가 또 좋게 보는 종목 삼양, 얘도 뭐 계속 가잖아요. 보시는 분 계속 가잖아요. 근데 뭐 영원히 이렇게 갈 수는 없거든요. 여기서도 영원히 갈 것처럼 가더니 영원히 내려왔잖아요. 그리고 다시 올라가잖아요. 주식에 영원히 올라가고 영원히 떨어지는 종목은 없어요. 근데 없어질 만한 종목은 없어져요. 이건 떨어지는 분들한테 희망을 드리기 위한 멘트가 아니고 가지고 있는 분들한테 긴장감을 가지라고 드리는 멘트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기준으로 뭐 거래대금 여기 많이 터졌었고 여기 많이 터졌으니까 여기 상단과 하단을 연결하는 선을 하나 좀 그어줘 봅시다. 그리고 여기서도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으니 여기 하단부도 중요한 라인으로 이렇게 잡아봤을 때 저는 19만원 안 깨면 이 종목 그냥 계속 이런 식으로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 이제 시간 대비 수익률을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별로 추천을 드리진 않는데, 안정적으로 좀 그나마 리스크 덜 하면서 길게 가져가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괜찮은 종목이지 않나 라는 생각 전달해 드리고, 기존 주주분들 특히 2분 만에 이런 하락봉 맞으신 분들한테는 20만원을 좀 지켜주면서 다시 올라가는 그림, 그리고 지금 뭐 이거 지켜주는 거는 긍정적인 건 맞아요. 근데 20만원 빠지면 일단 저는 퇴각을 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올라가면 사는 편이거든요.
올라가면 이렇게 떨어질 때 일단 잘 안 주우려고 해요. 왜냐면 더 빠질지 모르잖아요. 지금도 올라오다가 이렇게 횡보하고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올라갈 때 이렇게 잡아 들어가서 또 여기서 매도를 한번 하고 또 여기를 넘어주면 매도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봐도 좋다면서 너는 왜 파냐. 이 종목이 예를 들어서 한 달 동안 갖고 있을 때 15%의 수익을 먹을 수 있다고 칩시다. 그럼 제가 단타로 오전에 낼 수 있는 수익이 15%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 메리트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